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상수 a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조건은 fx는 f-x와 같고, 나 조건은 integral x에서부터 x 플러스 a까지 ft dt는 sin x 플러스 3분의 파이와 같다. 닫힌 구간 0,2분의 a에서 두 실수 bc에 대하여 fx는 b 코사인 3x 플러스 c 코사인 5x일 때 abc는 마이너스 p분의 q 파이이다. 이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가 조건을 살펴보면 y축 대칭이란 얘기고, 일단 나 조건에 있는 식을 보면 이렇게 써있고, 가 조건에서 fx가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이 구간을 y축 대칭이게 만들려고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a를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integral 마이너스 2a분의 a부터 2a까지 ft dt로 바뀌고, 우변은 sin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3분의 파이로 바뀌게 됩니다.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0부터 2a까지 정적분을 하고 두 배를 하면 되고, 이번에는 나 조건에 있는 식을 미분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미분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a를 대입을 하면 이렇게 대입을 할 수가 있고, 가조건에서 함수 fx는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f 마이너스 2분의 a는 그냥 f 2분의 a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좌변은 0이 되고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3분의 파이는 0이 됩니다. 여기서 상수 a의 범위를 0부터 2파이 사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쓰고, 여기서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이렇게 부등호 방향을 바꾸고 나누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 같이 3분의 파이를 더하면 이렇게 됩니다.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3분의 파이가 0이 되는 값을 찾으면 되니까 코사인이 0이 되는 그 세타 값을 한번 찾아보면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1파이, 2분의 1파이, 2분의 3파이 이런 식으로 찾을 수가 있고, 마이너스 3분의 2파이에서 3분의 파이 사이에 있는 이 범위에서 코사인 세타가 0이 되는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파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a 플러스 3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1 파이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하고 좌변에 a만 남기면 a는 3분의 5파이가 됩니다. 아까 정리해놨던 이 등식을 양변을 미분을 하면 이렇게 미분을 할 수가 있고, 여기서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a를 다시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조건에서 fx는 f-x와 같다고 했으니까 양변을 미분을 하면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얘기는 y축 대칭이었던 fx, 그러니까 우함수가 미분을 하면 기함수로 바뀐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럼 f' 마이너스 2분의 a를 이렇게 플러스 f' 2분의 a로 바꿀 수가 있고, 그럼 좌변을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제 a 대신에 3분의 5파이를 대입을 하면 이렇게 대입해서 쓸 수 있고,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고, sin 마이너스 2분의 1파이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f' 6분의 5파이는 2분의 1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식을 이제 이어서 정리를 해보면 a 대신에 3분의 5파이를 대입을 하면 식은 이렇게 변경이 되고, 양변을 2로 나누고 sin 마이너스 2분의 1파이 대신에 마이너스 1로 바꾸면 우변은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문제에서 fx는 b 곱하기 코사인 3x 플러스 c 곱하기 코사인 5x라고 했으니까 fx를 미분하면 이렇게 미분이 되고, x 대신에 6분의 5파이를 대입하면 2분의 1이 나오니까 이렇게 6분의 5파이를 대입을 하고 우변을 계속 정리를 하면 sin 2분의 5파이랑 sin 6분의 5파이는 이렇게 sin 2분의 1파이랑 sin 6분의 1파이로 바꿀 수 있고, sin 2분의 1파이는 1이고 sin 6분의 1파이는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값이 2분의 1이라는 얘기니까 양변에 2를 곱하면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왼쪽에 있는 정적분을 또 이어서 해보면 이렇게 이제 정적분을 해볼 수가 있고, x 대신에 6분의 5파이를 대입하면 이렇게 대입을 할 수가 있고, 어차피 x 대신에 0을 대입하면 sin 0은 0이니까 이렇게까지만 써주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 2파이 라디안이 한 바퀴니까 이렇게 2분의 1파이랑 6분의 1파이로 바꿔서 쓸 수 있고, sin 2분의 1파이는 1, sin 6분의 1파이는 2분의 1이니까 각각 대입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왔다는 얘기고, 양변에 30을 곱하면 이렇게까지 정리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정리된 등식과 아까 정리된 등식을 연립하면 이렇게 B와 C에 대한 등식이 만들어진 거고, 위에 있는 등식에다는 5를 곱하고 밑에 있는 등식에다는 3을 곱해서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72는 32b고, 그러면 B는 마이너스 4분의 9가 됩니다. 그러면 B 대신에 마이너스 4분의 9를 대입을 하고 C를 구해보면 C는 2분의 5가 나옵니다. 이제 A, B, C를 다 구했으니까 A 곱하기 B 곱하기 C를 구해보면 이렇게 곱해서 구할 수가 있고, 이렇게 A, B, C를 각각 대입을 하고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8분의 75파이가 나옵니다. 그럼 P 플러스 Q는 75 더하기 8이니까 83이 나오고, 그래서 답은 83입니다.